전양자 동생 김순자, 김순자 동생 김장원, 김장원 애인 홍서율, 홍서율 오빠 허경영, 허경영 애인 박수연, 박수연 친구 김정훈, 김정훈 누나 이미현, 이미연의 형, 오빠, 오빠가 어, 박병욱, 박병욱의 형 이영근입니다. 다시 가볼까요? 이영근은 저 큰사랑교회 에, 누구냐? 그 사람이 생각이 안 나네. 정찬균 장로 동생이고, 이 사람은 여기한 집사 동생이고, 이 사람은 박 최용수 장로 동생, 동생이고, 이 사람은 이은재 국회의원 동생이고, 어, 이름이 김미양 집사, 지금 큰사랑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김미양 집사의 에, 동, 언, 언니고, 이 사람은 에, 상윤지 사모님의 에, 언니예요. 그리고 이, 이병렬 집사하고 유평수, 유평, 유평석 씨 이, 이 형이 허경영, 허경영 씨입니다. 유평석 집사. 예, 그리고 이 사람은 방태환 집사, 방태환 청년회장의 형이고요. 이 사람은 이제 유삼영이라고, 유삼영, 유희영, 예, 유희영의, 유희영의 예, 언니입니다. 홍서울. 그리고 이 사람이 누구냐? 아주 중요한 사람이에요. 내 남편 섹파였던 박지윤의 언니입니다. 박지윤 아나운서. 그리고 박지윤 아나운서 박신혜 또. 그리고 박지윤 아나운서 동생이 박지원인데 이 사람 박수연이에요. 이 사람 언니가 통장입니다. 어치주공 백오동 통장인데 불질렀어요. 그리고 자기 이름은 장광정이고 거기 어디로 가면은 다 알아요. 어디냐, 신영도동에서 통장 거기서 있었거든요. 살았거든요. 자기 집 불냈다고 돌아다녔어요. 애우고 다녔어요. 자기가 불내놓고 남편 죽었다고. 그리고 남편 갈았고요. 육백십오로 이사 갔습니다. 팔백십칠 호 살았죠. 그 사람이 지금 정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박수연 씨가. 그래가지고 어, 일일구에다 사기친 거죠.
이렇게 해서 이 사람과 형제간은 아니지만 서로 잘 알고 지내요. 네. 자, 표정은 비슷합니다. 이쁘게 생겼죠? 그리고 이 사람 동, 동생이 유미영 저, 전도사입니다. 유미. 이 사람 아까 말했죠? 이병렬 집사하고 어, 뭐냐 이름이 이렇게 해서 교회에 있는 사람이 다 모였고, 이 사람 주연철 목사 동생인데요. 어, 이 사람은 저 사랑과 전쟁에서도 나오고 어, 누구냐 전노민 동생이기도 하고 백일섭, 백일섭 알죠? 백일섭 씨의 동생이기도 합니다. 표정이 어, 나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래도 되나? 표정이 그래도 나한테 야망이 있다. 사진 찍자. 그래갖고 찍은 거예요. 김정훈. 김정훈은 꼬마 신랑의 김정훈인데 그 이름을 갖다 붙이니까 어 승산이 있네 그랬는데 김정훈 닮았네요. 근데 이 당선됐는지는 이제 알아봐야겠죠. 이 사람 웃고 있죠? 아까 그 도깨비처럼 웃고 있어요. 도깨비 한번 보세요. 도깨비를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질리지도 않네 이제. 자, 도깨비 웃고 있습니다. 하하, 다리도 없는데 어떻게 개울을 건너겠어? 그리고 이제 널리는데 이 사람은 친일파였습니다. 허경영이가 친일파. 영광에 집이 많아요. 자기 누나 집이 영광에. 그리고 이경옥이 그 김지미하고도 잘 알아요. 김지미가 막 잘 보이려고 동글동글한 이쁜 얼굴로. 이 동글동글한 이쁜 얼굴이 영혜인입니다. 얼굴 이쁜 여자 보자. 의자도 속이고 있고, 이 사람 아주 이뻐요. 최연우. 이 사람이 지금 속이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허경영을. 근데 그럴듯하게 하니까 행동을 믿어지는 거죠. 이 사람도 지금 이소인데 이 사람도 속이고 있고, 얼굴 동글동글 하니까 다 나온 거예요. 자, 이 사람도 얼굴 이쁘죠. 표정이 진짜 이쁘네. 김민전. 음, 김민, 김민전. 이 사람 아까침에 음, 나왔던 사람이 있는데, 어, 또 하나가 있었는데, 얼굴 큰 여자. 어, 여기 있다. 아닌데. 어, 어디 갔나? 어쨌든 저 각 방마다 저 판을 짜놨어요. 이게 한 집안 식구가 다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과 형제간이에요. 형, 동생, 친동생이에요. 노영희 씨하고 방금 그 여자가 여기 이 표정. 너그러운 표정이죠. 어, 예쁘죠? 김민전 씨하고 이 사람과 한 집안이라는 거예요. 노영희하고. 어, 노영희하고 김민전하고 한 집안인데, 응? 응. 신정아, 에일리 그러고 있어요. 에일리. 응. 에일리 또 서유 그 애들이에요. 이 사람 동생이에요. 김희애도 있고요. 이 사람 너그럽죠? 거짓말하고 있어요. 다 알고 있어요. 사건을. 너그러운 표정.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스스로 길을 찾아야지 줄 서서 그 사람들한테 봉사하던 시간 다 가버려요. 인생 다 망쳐됩니다. 그러니까 내 가족 먼저 챙기고 내 발전하고 내 가족 챙기고 내 집 한 번이라도 쓸어줘야지 서비스 가서 쓰러지지 마세요. 뭐 똥도 안 쳐놓고 뭐 돈 내라 그러니까 가지 마세요. 그럼 모여서 뭐 합니까? 어, 다 카톡 있고 이 세상에 지금 그 방송이 있는데, 방송이 있고 또 변화가 있는데 꼭 모여 있을 이유가 뭐가 있어요? 자기, 자기도 몰래 챙기고 횡령하려는 거죠. 횡령이 지금 이 세상에 가장 유행된 그 도둑, 도둑질이거든요. 횡령. 누군가 빼돌려야 되는 거예요. 회계장부를 몰래 빼돌리는 거죠. 회계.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길을 건널 때 이 점을 통해서 건너잖아요. 그러면 이 아줌마가 도깨비가 어? 점으로 선을 만들어서 건너네? 그리고 이제 건너는데 이 선을 누가 만들었냐? 왕과 나에서 왕의 남자에서 선을 만들었고, 점이 누구냐? 점은 우리 어머니가 점씨거든요. 점 들어간 사람들, 정점식, 점씨들이 있어요. 점자가 들어간 사람. 그 사람들을 지금 점으로 옮기는 거예요. 근데 어느새 이제 돌이 되고 땅 바다를 넘으면 돌이 또 있잖아요. 그럼 돌을 건너면 돌로 막 던지고 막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사람이 막 죽어가죠. 이게 유재석도 석자고, 어, 또 석자가 유, 이석진, 아, 지석진도 석자고 김한석도 석자입니다. 석자를 통해서 하늘을, 그 다음에 하늘이 이제 덮는 거죠. 하늘을 향해서 돌 던져봐요. 죽는 거죠, 사람들. 돌 던져봐면 사람들이 다 다쳐요. 그리고 이제 던진 사람은 또 돌이 깨지잖아요. 돌, 석자들이 다. 그럼 석자들 다 이제 죽어버리면 누가 이깁니까? 하늘이 이겨요. 하늘에 누가 있어요? 이하늘. 이하늘 동생이 왕석현. 왕씨예요. 왕. 왕들이 남아요.
자, 왕조현도 있고, 왕씨가 왕종현도 있고, 왕종근, 그리고 왕에 붙은 사람들이 많, 많아요. 왕씨. 여자는 이제 정미영 동생 김순자. 자, 여기까지 우리 얘기하고, 자, 이제 진짜로 그만둡니다. 자, 도깨비 안녕. 준석, 윤석 씨, 어, 행복하시고.